그나저나 정현과 크리스는 어딨나요?
어, 어.
어우, 다리가 후두루두.
아니 우리 고무신 고무신.
지금 뭐, 뭘 한 거야 우리가 지금.
우리 뭐 한 짓입니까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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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덥다 더워.
<laughs> 아이고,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예.
어, 안녕하세요.
어르신.
세계 나와서
아, 아,
어,
수고했습니다.
아버님.
반갑습니다.
<laughs> 예.
어,
저희 진짜요 아버님. 꼬불꼬불꼬불 그 고개를 넘어왔어요.
장난 아니었어요.
그래, 십이 년 고개요. 그러니까.
아, 고무신 신고.
힘이 엄청 들었어요. 이거 말이 돼요?
안 되죠.
이거 말이 안 되죠?
<laughs> 조금씩 거지.
이야, 근데 잠깐만 잠깐만 아버님, 근데 요거를 저희가 어디에 쓰는 물건인지 알아야 되는데.
예. 마, 막걸리요.
찾으러 가야 돼요.
예전에 요 주방 막걸리 하던 주방이요, 저게.
주막이요?
응.
아, 이게 막걸리 푸는 그거고, 그
그, 그, 그렇지.
어,
여기가 주막이에요?
예, 예전에 선수 했어, 선수.
여기 주막이에요?
내가 그러니까 내가 주모하고 보부상을 해.
아이고. 네. 아, 보부상.
어, 그지? 빨리.
아, 아조모.
아이고, 큰 서방 멋있는 끼요.
잘 있었나? 어.
아이고, 물건은 어찌 팔았는겨?
아, 아직 못 팔았어요.
어쩌다가
뭐 힘들게 길 가다가
아, 호랑이 만나는겨.
산적 만났어요.
산적 잘했는겨. <laughs> 아이고, 힘들었는데 요 막걸리나 한 잔.
잘 만났다고요?
어.
어. 아, 진짜 있었으면 좋겠어요. 안에 있어, 막걸리.
그러니까 아버님 이런 용도로 쓰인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아, 그래요?
아, 그럼 몇 년이나 된 건물이에요?
이거요? 오래됐죠. 우리 아이들 한, 한 칠십 년 됐을 겁니다.
칠십 년.
음, 음. 우리,
아.
아버님 여기가 진짜 중요한 거점 지역이네요.
그래요. 그렇지.
보부상들에게는.
예.
음, 아버님도 옛날 직접 여기 다니셨어요?
여기 다니. <laughs>
저모는 어, 어땠어요?
예?
저모는.
<laughs> 조모가 아니라 주모.
아, 주모.
주모,
어,
주모는 어땠어요?
주모 돌아가셨어.
아, 돌아가셨어요?
예?
이뻤어요?
이뻤지.
아, 아 그래요?
김정희 씨도 이뻤다.
제가 주, 딱 주모 역할이거든 제가 아버님.
더 예뻐요? 조모 할만해요.
예.
조모가 아니라 주모라니까.
주모 해도 되겠다, 누나가.
<laughs> 술 주자. 오.
금강소나무 숲길을 사이에 두고 두천리와 이웃하고 있는 소광리. 때묻지 않은 자연이 살아 숨쉬는 곳입니다. 오랜 세월 한결같이 욕심 없이 자연과 어우러져 살아온 마을 사람들.
오구구구구. 구구구구구구. 여, 여, 뭐, 뭐, 농촌 마을에 뭐, 도덕 없는 마을이고, 뭐, 불도 안 나는 마을이고, 여는.
그 옛날 척박했던 땅을 묵묵히 일궈온 주민들. 뿌린 만큼 거두는 법이죠. 지금은 철마다 풍성하게 내주는 자연의 선물을 누리고 있습니다.
원래 이렇게 약초 같은 게 잘 되는 마을이었나 보네요.
아, 여기 아주 그 저 약초 원산지지.
아,
토당귀 당귀 원산지라.
음.
또 가을 한철에는 또 송이가 또 일 개월 정도 나요. 그럼 이 송이는 이 저 금강소나무 군락지에서 이 향도 있고 굉장히 질이 좋습니다.
정연과 크리스, 마을 구경에 푹 빠졌네요. 아니, 산에 웬 소래요?
어머나, 뭐야?
와,
<laughs> 왜?
예쁘다.
야, 너네 왜 밖에 나와 있어?
소들아,
어허!
도망갔니?
이야! 아니, 아버님, 얘네들 왜 이래요?
산 바로
<laughs> 이야.
지, 약간 특이하네. 원래 안에 있는데.
근데 아버님, 소들을 왜 이렇게 바깥에 묶어 놓으셨어요?
안에 먹고 놓으면 공기도 안 좋고 해도 안 들어온다 그래.
어. 아, 햇빛이.
빛이 안 들어와. 예, 해도 빛이.
소강이라서 여기 빛 받으라고, 소들도.
아, 햇빛이 그렇게 중요해요?
햇빛이, 햇빛이 들어와야 돼. 소도 햇빛 안 들어오면 안 돼요.
아, 그래요?
그럼
아.
그럼 여기 밖에 있다가 밤에 해 지기 전에
해지기 전에 들어가서 여섯 시경에 들어가서 들어가서.
어, 그럼 얘네들을 한 마리씩 다 아버님이 다 이동시키고?
거기서 자고.
아니, 여기서 풀놓으면 자동으로 다 잡히네.
아, 그래요?
아, 아, 알아서.
알았어?
어라, 정말이네. 그나저나 여섯 시 칼퇴근. 하하, 부럽다 부러워.
근데 진짜 뿌듯하시겠어요. 밥 안 먹어도 배부르고, 그죠, 아버지?
아, 그것도 참, 저것도 있다 없으면 시원해요. <laughs> 시원하다고.
네?
그것도 상당히 그 사람 사는데 힘이 되죠, 또.
아,
그죠.
혼자 다리 다 어디 가고 혼자 있잖아. 내 혼자 있을 때. 그때도 힘이 된다, 이게.
저기, 우리 크리스가 송아지 전문가예요.
맞습니다.
어, 송아지도 받고 막 이러는데 어떻게 좀 송아지 좀 가서 어, 인사 좀 하고 와.
인사요?
어, 송아지 잘 크고 있나 인사 좀 하고 와.
예, 출동합니다.
얘들아, 안녕. 어, 야, 소가 무서워한다.
잠시만요. 소새끼 어디 갔어요? 어, 여기, 저기 있네. 저, 미안해요. 아,
어때, 소 상태?
일단 보니까 조금 말랐어요.
어! 오!
특히 뒤태가 직접 만져봐야 정확히 알 텐데요.
응? 소 궁둥이 만진다고야. 헉!
만지면 돼? 만져도 돼요?
아니 되지만 안, 안, 안 지키지. 다 달라지만 지키나.
아, 겁이 많으니까. 후!
응? 헉, 도망간다, 크리스야. <laughs> 송아지 좋아하는 춤이라도 춰보지.
소 좋아하는 춤이 뭐, 뭐지? 소. 자기야. 어?
<laughs>
어.
이야, 가자, 크리스야. 가자, 가자, 가자. 빨리 와.
소 새끼 지금 못 만지겠네. 겁이 많으니까. 아, 그럼 자, 일하러 갑시다.
빨리 와, 가자. 일하러 가야지. 어.
옛날 마을이 번성했던 시절, 소광리엔 학교도 있었습니다. 폐교 후 개발의 위기도 있었지만 주민들이 힘을 모아 마을 공동의 자산으로 만들고 지금은 펜션으로 유용하게 쓰고 있는데요. 이게 다 주민 모두가 공동체 의식을 갖고 참여한 덕분이랍니다.
아, 고생했어. 고생. 막걸리 할까? 다 이제 그 공동으로 하다 보니까 동네 사람들이 다 내일처럼 그래 해주시고 그래 하는 거예요.
어디 그뿐인가요? 마을에서 운영하는 주막도 있습니다. 주막에서 내는 술까지도 직접 빚는 소광리. 옛날 어른들이 하시던 전통 방식 그대로네요.
전통 그 주하는 그 서울에 그 저게 있어. 강사가 있다고. 그래서 그, 그것을 한 이 주 받았어.
정말 보통 정성이 아닙니다. 농사만 해도 정신없을 시골인데 마을 사람들이 이리도 숲길 사업에 관심과 노력을 아끼지 않는 건 이게 다 마을을 알리고 마을을 살리는 길이기 때문이겠죠.
오, 진짜 십일형 주막이다.
아, 십일형 주막.
가자, 가자, 가자.
이름도 독특해.
야, 계세요.
사장님 계십니까?
계십니까?
사장님!
사장님 계세요.
막걸리 한 두 사발 주세요.
예. 뭐,
아이고, 좋다.
아,
뭐 드릴까요? 막걸리 하나 드릴까요?
저희요. 시원한 막걸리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감사합니다. 네.
아, 진짜 맛있겠다.
아, 피로가 풀리는 것 같다. 야, 근데
아, 여기 있습니다.
어,
와, 감사합니다.
이게 두릅전이 아니고 이게 파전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야,
어, 막걸리 안주는 파전이죠.
시원한. 음.
자,
이 막걸리가 이게 보통 막걸리가 아니고 아주 진짜 시원합니다.
아,
어, 그래요?
예, 예.
특별해요?
색깔부터가 다르네.
이거는 여기서 만든 농주라서
아,
어, 진짜.
양주장 막걸리하고는 질적으로 차원이 틀려요.
그럼 사장님도 기념인데.
예.
자,
감사합니다.
진짜 진해요, 색깔이.
한잔 합시다 이거.
네.
어, 예!
야야.
야야.
건배.
오!
막걸리는 원샷이지 원샷.
야.
아,
오?
자, 동생 고생했어. 어른이 먼저 말을 봐.
너무 치사한데? 지금 열 받아요. 이제 안 받을래요.
음!
오!
진짜 맛있네요.
쫀득쫀득 쫀득 쫀득한데요?
음!
진짜 맛있지.
근데 저희가 이렇게 먹기는 먹었는데 뭐 도와드릴 일이 없을까요?
아이고, 야, 농촌이 꽉 찼죠, 꽉 찼어.
왜?
우리 뭐 목회 한번 갑시다.
어, 일이 하도 많아가지고 어떤 것부터 해야 될지 모르지.
네.
막걸리 값 대신에 이 농촌에 일을 좀 해줘야 돼, 일을.
역시 우리가 일을 해야 돼요.
어, 어.
네, 우리가 편하게 막걸리 먹. 네, 뭐, 뭐, 뭐 할까요?
아니나 다를까.
일은 이제 뭐 여기 이제 손님들이 손님들 많이 오셨으니까 자, 서빙 자체부터 또 이 설거지까지.
네. 설거지까지!
그렇지.
설거지 전문!
어, 설거지까지 이제 하셔야 되거든.
맛있게 드세요.
서빙.
안녕하세요.
예, 서빙, 서빙은 여기서 써서 주문을 받아, 주문을.
반갑습니다.
아, 주문을?
그렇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내가 같이 해. 어.
주문 받겠습니다. 막걸리 하나, 파전, 파전 하나. 파전 하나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드릴까요?
파전 두 개, 두부 하나, 도토리묵 하나 이렇게.
<laughs> 뭐 그리 복잡하노? 저기, 저, 저기 파전 두 개, 도토리묵 하나, 두부 하나.
아니 저 머리 좋으시잖아요.
딱 고무장하고
아, 아버님 여기 주방 사장이시죠?
머슴꾼.
머슴군. 아, 머슴이세요?
그렇지 뭐.
설거지 깨끗하고 해야지 더럽게 하면 안 돼요.
예. 이거 하나 이거 보통 이거 머슴꾼 될 때 막 시키잖아.
머슴은 그냥 시킨 대로만 하면 되죠?
그렇지. 그래서 조금 점수 더 달라면 이제 알아서 좀 해. 하나 가지 더.
아니, 설거지 하면서 많이 많이 배우네요. 머슴님.
근데
와, 안녕하세요. 야, 자리 잘 잡으셨네.
아침 이모 여기에요.
아이고.
이모 여기에요.
이모가 아이고 주모다 아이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야.
저 한잔 하세요.
이야. 아이고.
아유.
이야. 요즘 주모 바쁘다 바빠. 자 모르겠다 나도. 에이고. 자, 반갑습니다. 네.
예, 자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알았어. 아, 그러면 우리 두릅전. 예.
아,
음.
아 맛있다.
예, 이건 두릅. 예.
아, 누가 부쳤는지 진짜 맛있다. 여기 이렇게 소광리 와보시니까 음, 느끼신 점도 많을 것 같은데.
예. 아, 그 소나무가 너무
아, 한두 가지.
음.
멋있었어요. 이 금강송, 이 말로만 듣던 금강송이 참 진짜 아름답구나 그걸 느꼈고.
앞으로도 우리 소광리 정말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
예, 그럼요.
<laughs> 자, 소광리 사랑합니다.
우리는
아유, 이 맛을 주무한 나이가. 그렇게 열심히 해?
아, 왔어요. 살려주세요.
아니, 왜 두 분이 계셔? 자, 줄 까먹고.
아, 그냥 같이 주려고.
야, 야.
좀 같이 하시죠.
같이?
네.
아니, 근데 정말 우리 관광객들 많으시니까 기분 좋은데요?
네, 기분 좋고 말고.
오, 진짜.
네.
근데 폐교가 이렇게 와, 좋은 방향으로 쓰일 수 있다는 게 너무 좋다.
이게 참 동네 사람들 아이디어.
와.
음, 미끌미끌한
빠꾸 빠꾸. 다시.
다시.
너 자꾸 그렇게 할래, 크리스? 미끌미끌하면 안 되지.
얘는 뽀독뽀독 소리가 나야 돼.
뽀독뽀독. 들어.
더 열심히.
더 열심히.
뽀독뽀독 소리가 나도.
미친 듯이 열심히.
자, 이번엔 일 끝내고 두천리로 내려간 유연, 현준을 찾아가 볼까요?
사랑하는 우리님과 한 백년 살고 싶어.
안에 뭔가가 있어.
봄이면 씨앗 뿌려.
돈?
여름이면 꽃이 피네.
어, 잠깐 여기 어르신 계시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뭐 계세요?
아, 예, 고사리야.
고사리네.
고사리 오늘 오늘 꺾어가지고 이거 삶거든요.
오늘요?
예. 원래는 이 날씨 너무 날씨 관계로 너무 가물고 비가 안 와가지고 좀 약해요.
어머니 근데 미용실 갔다 온 지 얼마 안 되신 것 같아요.
예.
<laughs> 어머니 가발인 줄 알았어요.
시골에 있기 때문에 항상 모자를 쓰고 일을 하기 때문에 이 모자를 쓰면 이, 이게 아주 <laughs> 이렇게 남의 머리를 뽑아놔야 안 보여.
어, 네.
머리도 새까마신데요 지금.
염색도 하셨네.
염색도 이거 염색도 하고요.
네.
그 시골에 농사 짓고 살아도 그래도 뭐 할 건 해야죠.
해야죠, 해야죠,
해야죠. 이쁘신데요. <laughs> 근데 저희가 이걸 주인을 찾아야 돼요 지금.
예.
어.
네, 이게 주인을 찾아야 되는데 누구인지 아세요?
뭔지도 궁금하고.
주인이 누군지?
그 차 이제 봅시다.
네. 이거 뭔지도 모르겠어요 지금.
어디 누, 누가 갖춰 저게 그럼?
저 사람이요.
이상한 분 있네 이거. 이게 원산지가 여기거든.
네.
우리 원산지인데 이게.
아 이거 아. 이거 아버님 거예요?
원산.
야, 이거 잊어먹었다고 내가 그렇게 찾지 못했는데. 야, 참 오래간만에 네가 인자 바로 왔구나.
아, 이거 아버님 거예요?
와, 이게 회장님 거였구나.
나이스.
찾았다.
나이스.
이게 바로 투전과 함께 보부상들이 즐겨했던 골패라는 놀이입니다. 오, 이렇게 생겼구나.
근데 골패는 언제부터 이렇게 놓은 거예요? 게임을?
골프가 제가 알기로는 우리 아버님이 살아계신 백열다섯 살인데 할아버지 때부터 이 골프를 해가지고 아버지가 이거 받았는 거래요. 할아버지 살아계신 백, 아, 아버지 백오십 년, 백오십 년 전부터 그래 이게 참 오래 묵은 이 그거라 생각합니다.
회장님의 아버지, 아버지. 백오십 년. 백오십 년.
그래서, 그래서
이걸 봐, 이거를. 근데 이거 하다가 돈 다 잃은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
그 돈 많이 잃죠. 이 띵한 사람 맨날 많이 잃다, 잃는다 봐야 돼.
저 같은 사람은 다 잃어내.
<laughs>
돈 다 잃을 것 같아요.
태가망신 나요, 태가망신.
어.
요즘에 지금 한창 고사리 수확하는 철이에요.
예, 지금 빨리 하면 할 줄 모르는 사람 지금 다 컸잖아요, 지금 하면.
아, 그러면 빨리 빨리 캐야 되겠네요.
이거 한번 풀, 풀. 이렇게 관리 안 하는 사람은 밑분 안 꺾으면 풀밭이 돼보고, 관리를 잘하는 사람들은 고사리 밭에 가면 풀 한 개 없어요.
어.
풀도 없어. 고사리도 피는 거 한 개도 없어.
저희가 좀 도와드릴게요. 그럼 내일 와가지고.
저희 좀 도와드리면 안 될까요?
그런데, 그래 잘하려지 그게 의문이 되거든.
어, 어차피 내일 또 오거든요, 저희가.
제가 또 잘해요.
잘해요. 진짜 잘해요.
내가 모든 일을 잘한다 사람 치고는 내가 잘한 건 못 봤거든.
이 형은 못해요.
저는 저는
<laughs>
우리 막 꺾을 거야 이렇게.
저는 그냥 조금 해요. 얘는 되게 잘하고 그래요.
아, 조금 한다. 아.
어, 저.
정직한 노동의 가치가 살아있는 두천리. 인위적인 방법이 아닌 있는 그대로의 자연을 존중하는 농사를 실천하는 마을이지요. 마을 전체가 친환경 농사를 하다 보니 건강한 기운이 물씬 납니다. 아니 근데 어르신, 논에서 뭐 하세요?
골뱅이 이어봤어요.
아, 예.
우렁이. 근데 왜가리가 하도 대들어가지고 내가 지키고 있는데 막 알을 촥 쌓는 게 볼만해요.
네.
한번 가봐요.
아.
아하, 논에 우렁이 농법을 사용한다는 거죠. 하하, 여기 우렁이 알이 한가득이네요. 사실 물 좋고 공기 좋은 동네라 옛날부터 친환경 농사가 잘 됐던 마을이지만 농민들이야 늘 농사에 이런저런 노력을 들이는 법이죠.
여기가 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 이었지.
네.
이게 저 울진군에서 무료로 우렁이를 신청하면은 그 그냥 이제
네. 네.
그렇게 농민들이 애썼는데 정작 신이 난 건 동네 왜가리들이라네요.
그래 이게 왜가리가 자꾸 대들었잖아. 저 쪼 먹으려고.
아, 이거 먹으려고.
그래.
아.
그래 나 뭐 뭐 아침도 뭐 막 기온기 져서 밥 먹고 막 지키고.
네. 네.
우렁이 논엔 턱이 더 되더라고. 우러, 이 왜가리가 공주에서 다 알고 있어요.
어.
아이고 오늘도 마을 회관 가세요. 마을 회관 가세요. 아, 같이 가세요. 이렇게 마을에 오면 마을 회관을 또 들려줘야 돼요. 주차, 주차하셔야지. 어머니 어디 주차하실 거예요? 아유, 잘하시네. 들어가시죠. 저희 먼저 들어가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바지 이거 뭔 바지야? 바지 너무 좋다.
저희 농촌 다닐 때 이렇게 일반 입고 하거든요.
멋있어요.
근데 또 여기 금강소나무 숲길도 생겼잖아요. 얼, 언, 언제 생겼죠 이게?
이천십 년 칠월 이십일.
이천십 년 이제 오 년 정도
오 년 정도
육 년 차.
육 년 차.
네.
만, 만 오 년 정도 되고 육 년 차.
딱 재밌는 이야기 없어요?
가마 타고요 앉아서 이리 앉아 오면요 이게 이 저기 앞에서 이렇게 들고 뛰면은 얼마나 호사스럽고 좋은지.
아 진짜?
요즘은 도로가 잘 돼 있지만 옛날 오솔길에는 이런 내리막길에 오다가 이 앞에 오는 사람이가 왜 잘못 오니까네 막 용광이가 뚫고 나오고.
요강 요강.
아 요강. 요강.
우리 시집 올 때 요강을 가마에 가지고 보다도 쌀떡 이어가지고 오거든요. 보다 이어가 오는데 그거 오면 뚱 꽁꾸로 나오고 <laughs> 내 발떡 하나 나오고.
가마 밖으로요?
예,
밖으로. 하나씩 자꾸 나오네요.
예.
그 내리막이니까.
아, 내리막.
브레이크, 브레이크 안 잡아가지고.
근데 제가 한 말씀 드릴게요. 저는 중매를 했어요.
네.
작년 칠월 달에 민박에 들어오셨는데 두 분 여자분이 우리 집에 민박을 하시는데 한 팀은 따님을 데리고 두 부부가 오셨고 한 팀은 두 부부가 들어오셨는데 이 아가씨를 보고 그냥 갔어. 며느리 삼고 싶어서.
아.
그 일 박을 오셨는데 이분이 이 박을 하게 됐어. 이쪽 일 박인데 이쪽도 못 가게 해갖고 이 박이 됐어. 그래서 우리 집에서 이제 상견례를 해가지고
와, 그 자리에서요?
우리 집에서. 그래갖고 올 삼월 십사일 날 결혼했어.
와, 박수
그래서 이제 요번 휴가 때 옷 한번 얻어 입게 생겼어요.
어. 와.
내가 자주 와야 되겠는데, 이게.
예, 좀 많이 주세요.
내가 자주 와야 되겠어, 이게.
생각보다 아가씨들이 많아.
아가씨 많이 온대요, 지금. 아가씨 많이 온대.
좋은
예, 예, 일 번으로 좀 해주세요.
예.
일 번으로.
아니 그러면 양력을 소개를 해야 우리가 그걸 가지고 하지.
몇 년식?
몇 년식?
팔십오 년식이에요.
아이고, 연계네.
팔십오 년식. 완전 연계네.
연계.
산중직설. 두 마을이 함께 꾸려가는 금강 소나무 숲길 사업 이야기 어디 한번 들어봅시다.
안녕하세요.
오, 진짜 보고 싶었어요. 아, 안녕하세요.
앞으로
자리 앉으시고요.
안 해요. 예, 여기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근데 예로부터 이렇게 두 마을이 굉장히 끈끈한 사이였나 봐요.
네.
인연이 되게 깊다고 들었어요, 저희가.
이 십일 년 길 때문에.
아, 십일 년 길 때문에?
네, 또 여기 계신 분, 소광리 계신 분들이가 무슨 장을 보자면 육십 년 전에는 이쪽으로 다녔어요. 네, 두천리로 십이 일 영, 제일 밑에 이 길로 다녀가지고 울진 시장을 벗고 육십 년도 지나 신당로가 생겨가지고 저쪽으로 다녔지, 그전에는 다 이쪽으로 다녔습니다.
음. 꼭 두천리를 격, 가야지만 장 보러 가고.
예,
그때는 삼십육 분 국도가 안 생겼어요.
안 생겼지?
안 생기고 이 길로 이박 삼 일을 장 봤다니까요.
예.
아.
서로 마을까지 가려면 그 정도 걸렸던 거예요?
아, 다 돌아와야 되니까.
어쨌거나 예전에 이제 농사만 짓고 이렇게 거래 왕래만 하시다가 이제 관광 사업이 시작이 됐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관광객들도 많이 오시는데 어때요? 이렇게 관광객들이 많아지시니까?
돈도 많이 들어오겠네.
<laughs> 어떠세요?
돈도 들어오고 또 조용하던 그 동네 또 외부인들 들어오니까 만나니까 서로 또 대화도 나누고 또 심심하던 동네 또 사람들 만나니까 활기가 또 넘치게 했잖아요.
어, 활기가.
두 마을이 합심을 해서 지금 운영하고 계시잖아요. 근데 운영해 보시니까 어떤 소득이 있었어요?
민박을 하고 가정에 자기네들 인간관계가 이제 이루어지다 보니까 인간관계가 돼서 농산물이 한 이억 오천에서 한 삼억 정도 판매가 됩니다.
아,
그 자, 예, 그 자체를 숨은 경제라고 하죠. 보면은 이제 고사리, 개두릅, 참두릅, 서리태 이 희귀한 것들을 주문해서 아름아름이로 소개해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음. 그럼 판로까지 새로이 개척이 된 거네요?
네.
오.
이 오시는 분들이 이제 민박을 하잖아요. 민박을 하게 되니까 진짜 시골 그 밥상을 해,
음.
먹어보니까 진짜 그 새롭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이 가서 다시 사람을 또 어, 어, 소문해서 다시 또 그 많은 사람들이 오게 되더라고요.
입소문으로.
오.
그랬을 때 또한 그 민박하는 분들, 분들도 그런 보람에서 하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에요.
음.
많이 온 사람은 아홉 번 잊었어요.
어, 이야, 잊지 못하니까.
소개를 해주고 또 소개하고 소개하고 해서 아홉 분이라고.
예, 예, 예.
아, 퍼지니까 입소문으로.
예.
퍼지니까. 어.
근데 이제 관광 사업을 하다 보면 아무래도 주민들 자체적으로 하는 거잖아요.
네.
애로사항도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힘든 점도 있고.
산을 좋아서 오는 분들이 참 좋는데 관광을 이용해 오신 분들이 드문드문 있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저녁이 되면 이제 그 모닥불 켜놓고 또 뭐 술도 한잔 나는데 또 고등도 안 가도 보면 하긴 하더라고요.
음.
그렇죠. 좋은 사람들이가 일이 힘들어가지고 저녁에 자다 보면 아 이거 뭐 전쟁 난 그 기분이 나더라고.
그렇죠.
그래서 저건 아닌데 그런 생각 듭니다.
음.
이 민박을 하러 왔을 때 손님들이 사실상 시골 집이다 보니까 좀 불편한 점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죠.
어, 왜냐하면 일단 샤워장이나 화장실은 공동으로 써야 된다, 주인하고.
아,
지금 민박 시스템이 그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런데, 그런데 오시는 분들이 그걸 굉장히 좋아하질 않아요.
그렇죠.
그냥 어쩔 수 없이 주무시고 가는데 관에다가 좀 힘을 좀 많이 써서
음.
음.
뭐 어떻게 민박을 할 수 있게끔 뭐 좀 집을 개조를 해달라든가 아니면 뭐 동네에다가 어떻게 참 공동으로 운영을 할 수 있는 민박을 뭐 한 집에 하나씩 공동체를 만들어서 그렇게 운영을 할 수 있도록.
시설에 대한 지원이 필요하다. 우리 앞으로 이제 또 대를 이어서 <laughs> 우리 소나무길을 살려야 될 텐데 그런 부분에서도 좀 걱정이 있으시겠어요.
저희 동네에서 이제 약밥 도시락을 이제 그 지금 개발하고 있거든요. 저희 동네가 아주 당귀가 아주 유명한 동네예요. 제가 나자마자 약을 시작해서 아직까지 약을 계속 하고 있어요.
어.
어, 하고 있는데 이 약초를 갖다가 이 당귀란 이 약초를 갖다가 진짜 우리 식품, 식품화를 한번 해가지고 약밥 도시락을 이제 만들 그런 계획이거든요. 앞으로 그렇게 하면 좀 젊은 사람들이 좀 관심을 안 쓰겠느냐 하는 그런 그 생각입니다.
음. 음.
요즘은 그 맞춤 서비스라고 해서 일주일 야채를 주문하는 일주일 시, 시스템들이 있어요.
음.
꾸러미 시스템 같은 거죠.
예, 꾸러미 상품이라는 제도가 있는데 그런 것들 로컬 푸드 제도를 해서 하게 되면 앞으로 엄청난 소광리나 두천에 비전이 있다고 보거든요.
음. 음. 그렇지.
있는데 단 관에서 가닥을 는 잡아줘야 된다.
음. 음.
주민이 아무리 관심이 있으면 뭐합니까? 가닥을 관에서 잡아주지 않으면은 비전이 없어요.
음.
그게 지금 예, 그게 숙제입니다.
한계가 있죠, 아무래도.
현재 일이 잘 돼야 그 후손들이 아, 이거 참 좋은 길이다. 여기에 와서 일할 수 있고 또 살아갈 수 있는 그 기틀이 되잖아요.
음. 그래서 앞으로 이제 좀, 음.
현재가 잘 돼야 현재가
앞으로 지금 하고 있는 이 사업이 더 잘 되기 위해서는 정부의 관심, 지자체의 지원, 그리고 우리 주민 여러분들의 화합이 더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게 다.
아무쪼록 더 발전된 모습 기대하면서요. 저희 뭡니까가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음.
고맙습니다. 네.
이런 의미에서는 한 잔, 막잔, 막잔 합시다.
한 잔, 막잔.
어, 일어나시네요.
금강송 소나무 숲길 위하여.
미안해!
팔십 하나 개인 거겠나? 아이.
건배.
<laughs>
Cheers.
모른 척하고.